안녕하세요. 그로잉머니의 더하다입니다. 어, 그로잉머니, 제 채널의 이름을 보시면 제가 대략 어떤 것에 관하여 이야기를 할지 감이 오시지 않나요? 음, 맞습니다. 어, 저는 돈을 벌고 모으고 불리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과정을 여러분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음, 누구나 알고 있듯이 비교적 적은 노력으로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으로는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등이 있는데요. 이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 투자금이 필요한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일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투자금, 자본금이 전혀 없습니다. 어, 자본금도 없으면서 무슨 돈을 모으고 레버리지를 일으킬지 의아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음, 제가 어떻게 요즘 수입을 만들고 있는지 여러분과 공유할게요. 음. 저는 작년 구월부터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하였어요. 제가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한 이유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어, 우선 저라는 사람을 먼저 소개를 해야 할 듯 합니다. 저는 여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싱글맘입니다. 순수 미술을 전공하였고 재테크나 가-, 경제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돈 관리도 제가 하지 않았었고 뭐 여윳돈이나 비상금조차도 없었죠. 음, 아이를 키우면서 경력은 단절되었고 제가 틈틈이 아이들을 가르치던 방물미술 또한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하게 되다 보니 수입은 없고 정말 막막한 상황이 이어졌었어요. 그러던 중 저희 부모님께서 치킨을 운영하시고 계신데 어, 배우면서 가게를 나중에 제가 운영해보라고 권하셔서 몇 달을 일을 배워 나갔었는데 매출은 잘 나오곤 있었지만 하는 일에 비해서 벌고 있는 돈이 정말 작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또 제가 어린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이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정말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어요. 이렇게 돈을 벌어서는 아이를 위해서도 또 저 노후하신 저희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이것 하나만으로는 길게 갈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돈을 잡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는 있, 있지만 돈이 멀어지고 또 그 뒷공무니만 쫓아가는 듯한 제 그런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앞날이 막막했어요. 정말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어, 당장 돈을 쫓지 말고 다른 것도 찾아보자 하고 시선을 둘러보았습니다. 이것저것 찾다 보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비교적, 비교적 자본이 적, 적게 드는 구매대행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홀로 알지는 못하는 분야를 이렇게 시작하기에는 막막해서 비교적 저렴했던 온라인 수강을 신청했고 사업자를 바로 내고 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스파르타라고 했던 이 개월의 수강 기간 동안 솔직히 저에게 드라마틱하게 매출이 오르는 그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 물론 그런 동기분들도 있었지만 그게 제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음, 반신반의하며 꾸준히 꾸준히는 해나가고 있던 중에 중국의 춘절 그리고 코로나 봉쇄라는 여러 이슈들로 이-, 인해서 손을 점점 놓기 시작했고, 제가 사고로 다리가 부러져서 한 달 반 침대 신세를 져야 하는 상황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 시기에 이 구매대행이라는 온라인 사업이 이게 되는 사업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누워서 돈을 번다고 하죠. 어, 이 시기가 저에게는 딱 그랬어요. 어, 이때 저는 상품을 업로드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꾸준히 꾸준히 제품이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어, 이때 여기서 내가 방법을 바꾸고 제대로 다시 시작한다면 아, 이건 정말 되겠구나. 어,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다시 해보자 라는 결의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어, 이, 다시 한번 구매대행의 최대 장점을 이야기하자면 첫 번째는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일할 수 있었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돌보느라 직장을 구할 수 없는 주부들이나 또 투잡을 원하는 직장인 또는 학생 등등 솔직히 누구나 진입의 장벽 없이 시작할 수 있었죠. 그리고 또 두 번째 장점으로 보자면 이게 큰 자본금이 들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객단가가 높은 작품, 제품을 피한다면 당장 자금 회전되는 데는 무리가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뭐 후에 너무 주문이 커지고 매출이 많아지는 상황이라면 자금이 막힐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도, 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장점 때문에 현재 구매대행이라는 사업이 레드오션으로 많은 사람들이 뛰어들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어, 들러리가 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요. 무엇이든지 방향 설정과 꾸준함, 그리고 믿고 나갈 수 있다는 실행력이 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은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현재 잘나가는 서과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서과장님을 보고 오프라인 수강을 마친 상태예요. 한 달 전쯤 수강이 끝났고 지금은 아이가 유치원에 가 있는 시간, 또 잠든 시간을 활용해서 구매대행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사업자 세 개를 내고, 어, 중국, 뭐 알리, 타오바오, 아마존 이런 소싱하고 있고 또 대량으로 업로드를 하며 진행하고 있어요. 매출을 딱 확인해 보지 않아서, 어, 당장 내가 얼마를 팔았다라고 공개는 할 수 없지만 한 이 주 전까지는 뜨문뜨문 주문이 들어왔고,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일 일 일 주문이 오는 상황이었는데, 어, 갑자기 칠월 십일 어제 일곱 개의 제품이 하루에 판매되었어요. 저는 주말을 아주 굉장히 행복하게 마무리를 했죠. 어, 저는 서과장님께 배운 모든 것을 백 퍼센트 실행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차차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서 그 과정을 그로잉머니에 남겨보고자 합니다. 사실 현재는 미미한 매출이지만 나중에는 당당히 얼굴 공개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는 것을 믿어 의심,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어, 제가 사업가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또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나누어 갈게요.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첫 유튜브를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워서 한 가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현재 구매 대행을 배우기 위해 강의를 대기 중이시거나 또는 어떤 걸 해야 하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마련한 작은 이벤트입니다. 어, 제가 경력 단절이 오래되었지만 웹디자이너로 일을 한 적이 있어서 간단한 포토샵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알아요. 구독, 알람 누르시고 댓글을 주시는 분들께 메일로 상세 페이지 상하단 디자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몇 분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한 분, 열다섯 분 정도, 어, 댓글을 주시면 메일로, 어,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는 폰트와 이미지를 사용한 상하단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다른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